색칠된 부분의 둘레를 구해봅시다. 요거 이렇게 된 거 더하기 요거 그리고 여기 여기를 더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이건 바로 팔십팔 나오죠. 그럼 요거는 여기가 팔이니까 지름에다가 파이를 곱하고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. 반원이니까 이로 나눈 겁니다. 왜 이로 나눈 거예요? 삼백육십 도분의 백팔십 도가 백팔십 도가 이분의 일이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곱한 겁니다. 반원은. 그럼 사 파이가 나오고 얘도 동일하죠. 얘도 사 파이가 나오겠죠. 얘도 사 파이가 나오죠. 얘랑 얘랑 똑같을 거니까. 그럼 얘하고 얘를 더, 이 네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. 팔 파이 더하기 십육이 되겠네요.